안녕하세요. 윤세훈입니다. 자, 오늘부터 어, 시험에 매우 잘 나오는 어, A급 테마 필기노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문이 많거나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지만 반드시 간단한 정리와 필기가 필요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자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부분 부분 정리를 하시고 이해를 해 나가시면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어, 해당 자료는요, 제가 제 카페에다가 올려놨는데요. 제 카페는 네이버 카페인데요. 카페 네이버 닷컴 하고 슬래시 치시고요. 윤 와이오오엔 일오삼 이렇게 치시, 치시면 됩니다. 어, 제 이름이 윤세훈입니다. 그래서 윤이고요. 어, 교재가 일오삼 행정이라고 해서 여기 일오삼이에요. 그래서 윤 일오삼. 그래서 해당되는 자료는 카페에 들어가셔서 어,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다만 기본 강의를 통해서 충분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강의들은 포인트 중심으로 간략하고 정리하는 것 위주로 강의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신제도주의를 공부하기 때문에 사실 그 안에 구제도주의가 있었겠죠. 그래서 우리는 구제도론부터 공부를 해야 하는데, 이제 구제도론은 천구백이십 년도 이전부터 있었던 어떤 제도 연구였고요. 이들은 공식적인 제도로 연구를 했던 접근입니다. 그러면서 공식적인 대통령 제도와 같은 제도는 무엇이다라고 기술하는 정도에서 이론이 멈춘 거예요. 굉장히 단순하게 연구했던 겁니다. 그래서 description, describe를 했던 연구였고요. 제도라는 거시적인 틀을 연구했다 해서 거시적 연구입니다. 자, 이들은요, 성격이 자, 구체적인 제도로서 공식적이고 유형적인 제도를 연구하면서 제도의 변화보다는 단순한 기술, 그래서 정태적이고 보편적 제도를 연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걸 구, 정, 보, 공, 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구정보 공유. 자, 그런데 제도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제도를 운영하는 사람들의 행태가 중요하다. 그래서 행태 연구가 필요하다. 제도보다는 행태를 중심으로 보자. 그래서 개인의 행태, 굉장히 미시적인 연구다 보시면 되겠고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제 발전했던 이론입니다. 하지만 신제도론은요, 행태만 봤던 연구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왜? 제도와 관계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행태만 본다는 건 문제다. 하지만 제도만 보는 것도 문제다. 그래서 행태도 같이 봐야 한다면서 제도가 행태에 미친 영향, 행태가 제도에 미친 영향의 이 상호작용을 같이 연구해야겠다. 이게 신제도주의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의 이론입니다. 이들은 제도라는 거시적 연구와 행태라는 미시적 연구를 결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단순하게 구제도론처럼 제도를 기술하는 데에 그치는 게 아니라 분석적 틀에 기반을 둬서 제도를 이 상호작용을 설명하면서 그 과정을 이론화시켰다. 굉장히 복잡하게 연구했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제도론은 구제도주의와 다르게 자, 공식적인 제도 외에도 문화와 같은 비공식적인 측면까지도 같이 연구했다. 그래서 문화도 하나의 제도로 이해했더라. 그래서 비공식적이고 무형적인 상징적인 어떤 제도 연구였고요. 이 동태적이고 문화적인 연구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제도주의는 이해를 하시면, 자, 제도라는 거는 행위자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독립변수이다. 하지만 이 행위자들이 제도에도 또 영향을 미치죠. 그런 관점에서 제도는 종속 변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도는 독립변수이자 종속 변수이다. 이런 입장이 기본적으로 신제도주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제도주의는 크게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 역사적 선택 신제도주의, 그리고 사회학적 신제도주의가 있습니다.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는요, 학문적으로는 경제학이고요. 공공선택론의 얘기가 그대로 넘어온 겁니다. 자, 이들은 제도의 주체가 개인이에요. 그래서 제도를 만드는 것도 개인의 전략적 선택에 따라 이루어진 균형, 즉 결정에 따라서 제도가 형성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 이들이 생각했던 비용 편익 구조가 변화된다면 그들의 선택이 변화될 것이고, 선택의 변화는 제도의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다. 이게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입니다. 여러분들, 신제도주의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자, 제도와 행위 사이에서 상호작용을 통해서 결국 제도는 변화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제도주의는, 자, 주체가 누구냐? 제도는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근데 이 제도가 어떻게 변화되느냐? 이걸 설명하는 게 기본적인 틀입니다.
자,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와 관련한 이론은 공공선택론, 공유지의 비극, 거래비용 이론, 대리인 이론인데요. 자, 외우실 때 공, 공, 거래, 대리다. 이렇게 좀 외워주시고요. 자, 두 번째, 역사적 신제도주의는 정치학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바라보는 그럼 제도의 형성과 변화는 뭐냐 했을 때 첫 번째, 주체는 국가다. 제도의 주체는. 그런데 이 제도의 주체인 국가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정치라는 거예요. 정치. 그래서 정치와 국가가 제도를 만드는데 이들이 만든 역사가, 역사적 경로가 굳어지면 그게 제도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이제 역사적 신제도주의 제도의 형성입니다. 하지만 이들도 제도의 변화를 설명하고 싶겠죠. 그럼 이들이 생각하는 제도의 변화는 언제 일어났냐 했을 때, 자, 예측할 수 없는 우연한 역사적 사건에 의해서 변화가 생길 때만 제도의 변화가 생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 제도의 경로 의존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경로, 역사적 경로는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굳어졌기 때문에. 그러나 이 제도적 경로를 바꿀 수 있는 역사적인 아주 극적인 사건이 발생한다면 이 제도가 변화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변화된 상태를 우리는 뭐라 하면 단절된 균형이다. 기존의 경로에서 단절된 균형이다. 이럴 때 제도 변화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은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제도가 지속적이고 경로전성 때문에 실제 잘 바뀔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그럼 제도를 바꾸려는 노력이 있었겠죠. 제도를 바꾸려고 해도 실제 이렇게 단절된 균형이 되기 어렵고 이렇게 단절된 균형으로 이렇게 나아가고 싶지만 결국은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그게 의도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의도한 결과는 뭐예요? 여기로 가는 거죠. 근데 결국 의도하지 못하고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 사이를 바꿀 수 있는 엄청난 사건이 발생한다면 그때서야 제도는 변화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역사적 신제도주의입니다. 자, 이들은요. 역사라는 것은 각 국가에서 형성된 역사적 제도라는 것은 각 국가에서 형성된 역사적 경로다. 미국의 경로가 있고 한국의 경로가 있겠죠. 그래서 이 경로는 역사적 맥락에 따라서 국가 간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고 역사라는 시간적 연구다 해서 종단적 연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런 역사는 누가 만드냐? 다시 정치와 국가가 자율적으로 그들의 마음대로 만들어 나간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의 참여가 부정되는 다원주의가 부정되고요. 엘리트주의적 속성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는 결국 권력관계로 나타나는 거고요. 이 권력관계의 불균형과 권력관계의 변화가 결국 제도의 변화, 제도의 형성 이런 걸 만들어 나간다는 게 역사적 신제도주의입니다. 자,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요, 사회학이에요. 그래서 이들의 주체는 누구냐 했을 때 사회인데요.
제도란 뭐냐? 그 사회에서 정당성을 획득한 문화가 제도가 되는 것이다. 그렇게 형성된 정당성을 얻은 문화가 동형화, 전 사회로 퍼져나간다. 이렇게 퍼져나가면 결국 그게 제도가 되는 거다. 근데 이들도 역시 제도의 변화를 설명하겠죠. 그럼 이런 제도의 변화는 뭐냐? 새로운 사회적 정당성을 얻은 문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새롭게 들어온 문화가 또 퍼져나간다면 그게 제도의 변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자, 옳고 그름의 규범적, 경제적 합리성 이런 것보다는 문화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그 문화가 결국 사회적 정당성입니다. 그래서 문화라는 인지적 측면, 사회적 정당성의 논리가 굉장히 중요시되고요. 자, 배태성이라는 건 태자가 이제 태아할 때, 애기, 애기를 낳는다 할 때 그 태자인데요. 결국 사회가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사회학적 신제도주의가 중요한 말은요, 동형화예요, 동형화. 그리고 제, 동형화는 유사성이고요. 결국 이거는 국가와 국가를 비교하는 횡단적 연구도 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설명드릴 겁니다. 그래서 뒤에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이해해 보시고 나중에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들은요, 보편적 제도를 부정하는데 이 보편적 제도는 전 지구적으로 어디나 통용될 수 있는 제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화가 다르다면 보편적 제도는 있을 수 없어요. 왜 문화에 따라서 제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편적 제도는 있을 수 없고요. 그래서 문화라는 거대한 틀 속에서 제도의 범위가 굉장히 넓게 이해하는 게 사회학적 신제도주의입니다. 자, 이 신제도주의 학파를 좀 비교하면요. 자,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는요, 중점이 제도의 균형이에요. 그리고 이 제도의 변화는 각종 비용과 편익의 변화다. 역사적 신제도의 중점은 제도가 왜 차이가 있냐. 그리고 제도의 변화는 외부적 충격, 역사적 분기점, 극적 사건에 의한 외부적 충격이 결국 제도의 변화를 만든다. 사회학적 신제도주의의 중점은요, 제도의 유사성이에요. 그리고 제도의 변화는 동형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부분도 뒤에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도라는 건 그래서 합리나 역사는요, 공식적인 제도를 중심으로 연구하지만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 주로 문화라는 비공식적인 측면을 좀 더 중심으로 연구합니다. 합리는요, 개인이라는 선택, 개인의 선택이라는 좁은 범위의 연구고요. 역사적 신제도주의는 국가라는 중범위 수준의 연구입니다. 그런데요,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 여러분 사회라는 거를 한 국가 사회라고만 이해하시면 안 되고요. 어, 만일에 자본주의 사회면 자본주의 사회와 관련한 모든 국가들은 연결돼 있겠죠. 영국, 미국, 프랑스, 독일, 한국. 기독교 국가도 있겠죠. 이슬람 국가 사회 문화도 있겠죠. 그래서 사회 문화라는 거는 한 국가에 한정된 게 아니라 여러 국가에 연결되는 굉장히 넓은 범위의 연구입니다.
자, 이슬람 사회에 해당되는 나라는 많잖아요. 그죠? 그 사회 문화를 연구한다는 건 굉장히 넓은 범위의 연구다. 그래서 중간 수준의 연구가 이제 국가를 연구하는 역사적 신제도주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합리는 선호가 형, 만들어지는 것이다. 만, 아니, 선호는 정해져 있다. 외생적이랍니다. 하지만 역사적 신제도주의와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 자, 사회 속에서 내생적으로 형성되고 만들어진다. 자, 외생적이란 건 뭐라요? 정해져 있다, 이미. 하지만 내생적이란 거는 사회에서 형성되는 것이다. 자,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는 연역적 접근이고요. 역사적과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 귀납적입니다. 특히 역사적 신제도주의는 사례 비교 연구를 많이 하고요. 자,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는 방법론적으로 따지면 개인을 연구하는 방법론적 개체주의입니다. 하지만 역사적 신제도주의는 어, 역사라는 사회라는 거대한 틀을 연구하는 전체주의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를 정리하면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전략적 선택에 따라서 제도는 결정되는 것이다. 그게 균형이고요. 그러나 이런 균형도 비용 편익 변화에 따라서 제도가 변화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고요. 자, 역사적 신제도주의는 한국과 미국의 역사적 경로에 따라서 제도가 만들어진다. 하지만 그 역사적 경로는 다르겠죠, 서로. 그래서 차별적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역사적 경로가 있다는 거예요. 이 경로 의존성인데 이 경로 의존성 때문에 제도는 지속된다. 하지만 예측할 수 없는 우연한 사건에 의한 거대한 역사적 분기점에서는 단절된 균형이 형성될 수 있고 이 단절된 균형이 결국 뭐다? 제도 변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역사적 신제도주의입니다. 자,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요. 자, 자본주의 사회의 문화를 연구해요. 만일에 예를 들면 기독교 문화, 불교 문화, 이슬람 문화, 자본주의 사회 문화 이런 사회 문화를 연구하는데요. 이 자본주의 사회 문화는 미국, 한국, 일본, 영국과 다 관계가 되어 있죠. 그래서 만일에 자본주의 사회 문화에서 형성된 제도는 전 자본주의 사회로 퍼져나갈 수가 있는데 이게 제도적 동형화입니다. 이렇게 전 사회적으로 퍼져나가는 자본주의 사회 문화는 결국은 국가 간 제도의 유사성을 만들 거고요. 어, 이렇게 퍼져나온 제도가 한국에 들어올 때는 우리 사회, 한국 사회에 정당성 있는 제도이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만약에 한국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도가 들어왔을 때 어느 정도 정당성이 있을 거고 그 제도가 도입되면서 형성되면서 퍼져나갈 것이다. 자, 그래서 한국 사회에 들어온 이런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 경제적 합리성이 아니라 사회적 정당성이 중요한 제도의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만일에 자본주의 사회 문화에서 형성된 제도가 러시아나 중국에 들어온다면 그럼 사회적 정당성이 없어서 결국 이 제도는 동용화되지 못하고 결국은 어, 실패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사회학적 신제도주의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신제도주의에 대해서 전반적인 한 정리를 좀 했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비슷한 논리를 가지고 어, 큰 틀에서 필기노트를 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아, 이걸 바탕으로 좀 공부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